네, 제 이름은 박명옥이고요. 나이는 예순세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부용리 상록아파트요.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양강면 묵정리 외마포.
형제 자매는 몇 분이나 되세요?
칠남매요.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스물세 살에 했어요.
자녀는 몇 명이나 되세요?
남매요.
지금 누구하고 살고 계세요?
남편.
사시면서 슬프고 외로웠던 일이 있을까요?
네, 남편이 하반신 마비됐을 때가 가장 슬펐어요.
음, 어머니는 너무 슬펐겠네, 진짜. 후회되는 일은 뭐가 있을까요?
후회되는 일은 전에는 아빠가 속 시리고 그럴 때는 많이 후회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그냥 행복해요. 마음을 비우고 사니까 요즘에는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살고 있어요.
음, 다행이에요. 보람된 일은 뭐가 있을까요?
보람된 일은 우리 애들 그냥 잘 키워서 그냥 지, 지들 앞가림 잘하고 잘 사는 게 그게 보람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요즘 들어서 뭐 즐거운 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 하시면서 즐거우세요?
그냥 하는 게 다 즐거워요. 예, 다 즐거워요.
어, 아, 복지관에도 다니고 계세요?
예.
그래서 뭐 배우세요?
복지관에서 난타, 노래교실, 또, 음, 탁구, 뭐 여러 가지 배우고 있어요.
어, 좋으시겠네요. 뭐 지금 뭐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이루고 싶은 거는, 음, 내가 그렇게 될 줄은 모르겠지만은, 음, 무명 가수가 되고 싶어요.
어,
무명 가수라도 되고 싶어요, 그냥.
그 노래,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 그럼.
입이 말라가지고. <laughs> 못해, 할래가 모르겠네. 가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눕는 귓가에 어머님의 흰머리가 눈부시어 울었소. 아, 아, 쓸어안고 싶어서.
음, 아이고, 그래도 잘하셨어요.
이절하고 섞였어. 이절하고 섞였어요.
어, 이룰, 이룰 것 같아요. <laughs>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음, 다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